안녕하세요. 지니 리뷰입니다. 추천 탑 파이브 순위부터 알아봅시다. 자세한 스펙과 리뷰 가격 정보는 더보기 링크 확인해주세요. 이천이십이 삼성전자 냉장고 추천 탑 파이브 순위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오 위의 장점은 설치 후 삼십 분 뒤 사용 가능하고 대용량 대비 전기 효율이 좋다는 것입니다. 오 위의 단점은 소음이 심한 편이라 불편하다는 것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사 위의 장점은 가격이 저렴하고 자리 차지 많이 안하고 얼음 트레이 한 개 있고 이백일 리터라 넉넉하다는 것입니다. 사 위의 단점은 성에가 끼어서 불편하다는 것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삼 위의 장점은 일 인 가구인데 삶의 질이 향상된다는 것입니다. 또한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이고 자리 차지 많이 안 한다는 것입니다. 삼 위의 단점은 냉동실이 작다는 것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이 위의 장점은 수납 공간 넉넉해서 좋고 이지온바 기능이 있어 편리하다는 것입니다. 이 위의 단점은 배송이 늦게 온다는 것입니다. 대망의 일 위입니다. 일 위의 장점은 일 인 가구 냉장고로 딱 좋고 에너지 일 등급이고 디자인이 고급스럽다는 것입니다. 일 위의 단점은 소음이 심하다는 것입니다. 이상 이천이십이 삼성전자 냉장고 추천 탑 파이브 순위였습니다. 리뷰는 역시 지니리뷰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